나한테 너무 인상 깊게 다가와서 약간 평생 못 잊을 것 같아.
음, 대학 생활과도 연결할 수 있는 되게 큰 기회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좋은 것 같아. 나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학점? 아이, 뭐 됐어. <laughs> 공부? 아, 됐어.
이 학년? 아직 늦지 않아.
맞아, 이 학년?
아, 늦지 않았어?
진짜.
이 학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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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서 학점을 깔 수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어. 안녕, 나는 학점은 잃었지만 경험은 얻은 일 학년 황지민이야.
안녕, 나는 이 학년이 돼서 선택과 집중을 하기 위해서 노력해온 전지원이야.
안녕. 나는 하고 싶은 거를 다 해서 진짜 삼 학년을 삼 학년으로 맞이한 오수연이야. 학생장 일을 했었거든. 각- 너무 좋았던 일이었어. 너무 경험도 많이 쌓을 수 있고 그만큼이나 너무 힘들었어. 좋았던 점들은 이제 행사를 내가 직접적으로 기획을 할 수 있고 이걸 담당할 수 있으니까 내가 만약에 직장에 들어가게 돼서 이런 일을 하게 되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겠다라는 경험을 쌓을 수 있었거든. 그리고 인간관계적으로도 어떻게 사람을 다뤄야 되는지, 어떻게 뭐 일을 시켜야 되는지 뭐 이런 것도 알게 됐는데 근데 안 좋았던 점은 내가 그런 걸 하면서 이 행사가 내가 일하지 않는 이상은 안 돌아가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감이랑 부담감이 좀 시- 심했던 것 같아.
음, 음,
그리고 학생의 친구들을 챙겨야겠다는 그러한 생각들도 약간 나한테는 어떻게 다르게 좀 부담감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 응.
음.
나는 이번 일 년 동안 밴드부를 했었거든? 이게 과, 과 동아리였는데, 근데 약간 대학교 들어오기 전부터 가장 로망을 가지고 있던
아, 진짜? 응.
아, 맞지,
동아리가
어.
맞지.
밴드부잖아. 약간 내가 언제 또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해보겠어.
아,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진짜 해보고 싶어서 밴드부에 들어갔는데 나는 내 로망이 실현이 됐어. 그
어.
오,
진짜 그 공연할 때 약간 좀 청춘스러운 그런 노래들 부르면서 약간 데이식스 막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막
아, 맞지,
와,
약간 그런 거
맞지.
너무 좋다.
부르면서 다 막 그 핸드폰 라이트 켜고 막 발라드 할 땐 이렇게 흔들고 그러니까 같이 떼창하라고 이렇게 막 하면 같이 떼창도 하고 이렇게 이게 되는 거야, 극장에서.
어. 와. 음.
소극장 알지 다들?
알지, 알지.
어, 알아, 알아.
거기서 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나한테 너무 인상 깊게 다가와서 약간
너무 좋아.
음,
평생 못 잊을 것 같아. 하나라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 좀 가족 같은 그런 느낌?
음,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지?
끈끈해지고.
음,
맞아, 맞아.
끈끈한 느낌. 같이 합주하고 나면.
맞아. 음.
그래서 진짜 좋았던 기억이 있어.
밴드 동아리가 진짜 대학 와서 할 수 있는 로망의 끝판왕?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신입생 때 그런 거 해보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음, 내가
신입생.
점점 갈수록 시간이 많이 없어지니까.
맞아. 어, 그럼 지원이 너는 약간 올해 좋았던 일 있어?
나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해 정말 또 많은 활동을 했지만 그 중에서도 내 전공이랑 좀 관련해서 학예연수를 갔다 온 게 되게 기억에 남는데 어, 나는 프랑스어 학과이기 때문에 프랑스로 학예연수를 갔다 왔어.
그치. 응. 아, 음, 음, 음,
와.
프랑스의 라로셸이라는 지역을 갔다 왔는데 거기가 완전 해안가고 약간
와, 음,
우와.
휴양지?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여름에 진짜 사람들도 엄청 여유롭고 한 오 분만 걸어가도 바로
아, 그 로망.
음,
뒤에 우리 그 기숙사가 있었거든? 바로 뒤에 바닷가 있어서 그냥 혼자 막 저녁에 학교 끝나고 뒤에 가가지고 그냥 걷기만 해도 너무 행복한 거야.
음, 어, 음,
그리고 우리가 아무래도 대학교를 다니면서 평소에는 뭔가 좀 학업 때문에 스트레스가 크잖아. 성적을 잘 받아야 된다는 그런 게.
음,
근데 거기 가서는 그래도 내가 뭔가 진짜 해볼 수 있는 공부를 좀 잠깐이라도 들어보고 좀 여유 있게 수업을 들어서 뭔가 공부를 해볼 수 있다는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나는 그래서 진짜 학예연수는 완전 추천.
나도 학연수를 갔다 왔어서 이번에 갔다 왔거든, 스페인으로.
그치. 맞지, 맞지.
이제 교환학생 갔는데도 그 학교가 안 맞거나 아니면 그 생활이 되게 힘들거나 이런 친구들이 있었단 말이야.
음, 맞아.
근데 그 전에 학연수는 어차피 길어봤자 한 달이니까 이 정도는 이제 여름방학 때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쓸 수 있잖아.
맞아.
그래서 이때 한번 갔다 오고 체험을 해보고 그리고 외국에서 한번 공부도 해보고 그렇게 한번 적성을 찾아보는 것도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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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리고 셋 다 외국어 대학생이잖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언어만 배우고 끝이라기보다는 꼭 한 번쯤은 자기가 배우는 언어권의 나라에 가가지고 생활을 조금이라도 해보는 게 내 뭔가 대학 생활과도 연결할 수 있는 되게 큰 기회인 것 같아.
음, 실전으로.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미팅이랑 과팅 한 번도 안 나갔어.
아, 진짜?
오, 진짜?
왜?
아, 근데 이게 솔직히 처음에 안 나갔던 이유는 약간 좀 자만추기도 하고, 약간
아, 잠.
그치, 그치.
주변에서 좀 뭐 썰도 들려오고, 그리고 내가 약간 그렇게 인위적인 연애?
음,
뭐라 해야 되나? 그 연애하고 싶은 마음이
어,
그치, 그치.
없었는데, 막상 일 년이 끝나고 내가 이 학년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후회가 되는 거야.
음,
어, 에이.
그래서 나갈 것 같으니까.
지은아, 이 학년? 아직 늦지 않아.
맞아, 이 학년?
아, 늦지 않았어?
늦지
이 학년?
늦지 않았어?
않았어.
어리다, 애기다, 애기.
어려.
아!
재수를 하면서 막 버킷리스트를 사십 개, 막 진짜 메모장에 사십 개를 적어놨었어.
음, 아,
그래서 약간 하나씩 대학 와서 지워가는 게 뿌듯함이자 뭔가 내 약간 자부심이었거든.
음, 음, 아,
그래서 뭐 학생회도 해보고, 뭐 방송국도 해보고, 뭐 진짜 별의 별 활동을 난 진짜 다 해봤단 말이야.
음,
그런데 내가 진짜 좀 아쉬운 거는 나는 너네처럼 뭔가 내가 정말 온전하게 취미로서만 할 수 있는 그런 동아리 같은 거나 활동들을 못 해본 게 되게 아쉬워. 결과물이 바로바로 드러나는 다 활동들을 해왔지 뭔가 그냥 부담 없이 정말 내가 좀 쉬고 싶을 때나 아니면은
음,
음,
뭐 시간이 남을 때 그냥 가가지고 뭐 너처럼 뭐 밴드부를
음,
맞아.
하거나 아니면 뭐 노래를 부르거나 춤을 추거나 만약 이런 활동들을 했으면 나도 좀 빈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나는 그 시간마다 다 약간 일처럼 다가오는 것들을 많이 했었어가지고 나도 뭔가 그렇게 다양한 활동들 중에서도 취미를 가질 수 있는 걸 하면 좋지 않았을까 싶어.
음, 음, 아, 어. 그치.
그럼 다들 내년 목표가 어떻게 돼?
내년
나?
궁금하다.
목표.
이제 나는 삼 학년까지 스트레이트로 달려가지고 너무 좀 지치는 거야.
음.
그래서 아마 내년에는 휴학을 해가지고 이제 내가 하고 싶었던 알바가 있거든.
뭔데?
오.
나 놀이공원 알바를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어! 어, 언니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진짜 잘 어울려. 맞아, 맞아, 맞아.
어디? 에버랜드 롯데월드?
에버랜드.
어!
오.
우리 진짜 한번 가자.
그러니까 우리, 우리 다 같이 쿠러스 단원들끼리.
아니, 아니 진짜.
뭐 에버랜드 알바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알바 해보고 싶은 것들 하면서 적성을 좀 찾아 나가려고 그리고 인턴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무래도 사회생활 한번 해봤으니까 학생에 대해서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직장에서 실전을 이제 응용을 해야지. <laughs> 그래서 어 이제
실전 응용 필요하지.
맞아, 맞아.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아마 휴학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지내지 않을까 싶어.
음.
음.
와.
그래서 나의 목표는 어 하고 싶은 일 찾기.
나는 일단 내가 사실 이번 연도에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대입병이 되게 세게 왔단 말이야.
아, 나도 왔었어.
일 학년 때는 그냥 생각 없이 아, 그냥 솔직히 놀기만 하면
음.
어, 완전 이래, 나 지금.
되고 어, 그냥 학점? 아이 뭐 됐어. <laughs> 아 뭐 뭐 공부?
어.
아 됐어. 그냥, 그냥 즐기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나도 일 학년 때는 내가 하고 싶은 걸 진짜 생각 없이 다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음,
이 학년 이 학기쯤 되니까 이제 슬슬 약간 이제
어.
음,
부담감과 압박감이 조금씩 생기는 거야.
맞아.
뭔가 나만 아직도 이 대학교 여기서 너무 놀고 있나?
아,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뭔가 더 넓은 세상에 나가고 싶다는 마음이 계속 드니까 뭔가 대입병이랑 이게 같이 오면서 되게 조급해지는 거야.
음, 아,
음.
음,
근데 내가 확실히 느낀 게 너무 조급해지니까 잘 될 수 있는 것도 잘 안 되더라고.
맞아. 여유가
어,
아.
없어져.
어. 그래서 나는 약간 내년에는 조금 여유 있게
아,
여유 있게.
내가 어, 여유 있게 내가 내 삶을 좀 컨트롤 할 수 있는 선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되 대신 좀 진로를 확실하게 구체적으로 좀 정하고
좋다. 음,
어,
음.
어, 그런 진로랑 관련된 활동들을 좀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
약간 대학이라는 게 어쩌, 어떻게 보면 취업의 수단이 될 수도 있는데,
맞아, 맞아.
맞아.
그거를 그래도 과정을 거기 있는 거를 다 즐기고,
맞아, 맞아.
맞아.
대학에 있는 것들 다 즐기고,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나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나도.
맞아.
나도.
응, 응.
대학에서 배울 수 있는 게 공부도 있지만 나는 이런 사회생활 아니면 인간관계 이런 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훨씬 크다는 걸 좀 더 많이 느껴가지고 막내 지민이가 한번 마지막으로 얘기를
음, 음,
나의, 나의 목표?
해볼까?
나의 목표.
응.
솔직히 난 진짜 동기들한테 맨날 얘기하거든. 내가 내년에는 꼭 공부한다.
아, 그
나는 솔직히
음,
공부.
나 좀 학점을 좀 챙겨야 하고, 아니, 이게 솔직히 핑계면 핑계인데, 막 이게 일 학년이 되니까 공부 번아웃이 왔다고 해야 되나?
음.
아, 맞지.
아,
뭔가 나는 내, 내 두뇌는 딱 그 수능장 그날에만 놔두고 오고,
고등학교 때. 아,
음,
그날 이후로 약간 내, 뇌 하나가 없어진 느낌이야.
<laughs> 어,
약간 진짜 한 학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이 학기 때도 좀, 아, 공부해야 될까? 약간 이러면서 설렁설렁 시험 기간에도 약간, 어, 해야 될까?
음.
보고는 있는데.
그래도 했다.
그래. 하기라도, 하, 하기라도 한 게 그거야.
야, 그니까, 그 의지라도 있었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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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여기서 학점을 깔 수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네. 그래서 약간 이 학년 목표는 좀 이제 나의 그런 학점
음, 음,
음, 맞아.
쌓기와 진로를 확정할 수 있는 해가 됐으면 좋겠다.
음, 음,
음. 나는 솔직히 우리 쿠러스 단원들도 정말 올 한해 너무 수고했고, 그리고 이거를 시청해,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진짜 올 한해
아,
맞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다 모두 이 시청해주신 분들, 우리 쿠러스 단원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 모두 <laughs> 다 이천이십사 년 맞이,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돼!
이천이십사 년.
아, 네, 신입생분들도 즐거운 학교 생활
네. 아, 음.
맞아.
하시길.
맞아.
신입생분들 모두 다 행복하고 경희대학교에 오셔서 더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인사해볼까요?
음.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행복하세요!
하나, 둘, 셋. 행복한